안녕하세요. 제가 소속이 바뀌었습니다. 지난 8월까지 세브란스 어린이병원에서 근무를 하다가 정년 퇴임을 하고 9월 달부터 이제 강북 삼성병원 성균관의대 소아과 석좌 교수로 다시 임용이 돼서 강북 삼성병원의 소아청소년과에서 진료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제 케톤 생성 식이요법인데, 소아뇌전증 치료의 대표적인 치료 방법 중에 하나고, 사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식사를 하는 그런 식사 방법에 비해서 굉장히 다른 형태의 식사 방법이기는 하지만 오히려 건강식이로 요즘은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식이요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뇌전증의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피질 이형성증인데, 뇌의 그 일부 대뇌 피질이 잘못 만들어져서 그 잘못 만들어진 뇌에서 강한 전기가 조절되지 않음으로써 이제 발작을 하게 되는 그런 피질 이형성증이 대뇌, 그러니까 뇌전증에 상당히 많은 원인이 되는데, 실제 얼만큼 많냐 그러면 소아뇌전증에서 수술을 하게 되는 환자들의 반수 이상이 이런 피질 이형성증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입니다. 근데 이제 이 피질 이형성증이 왜 생기는지, 피질 이형성증이 도대체 일반 정상적인 조직하고 왜 다른지 그런 거에 대한 저희가 연구 논문을 네이처지에 낸 적이 있습니다. 이게 2015년도에 네이처지에 출판을 했는데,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 단백질이 mTOR라는 단백질입니다. 거기에 그 제목에 보이시지만 mTOR라는 단백질이 과다하게 생성이 되면 그 결과로 대뇌 피질이 피질 이형성증으로 만들어진다. 피질 이형성증의 2형, 타입 2 피질 이형성증을 만들어서 그 피질 이형성증이 난치성 뇌전증, 그러니까 일반적인 약물에 반응하지 않는 그런 아주 굉장히 심각한 종류의 뇌전증을 일으킨다라는 것을 저희가 세계 최초로 이거를 확인을 해서 네이처지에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그 논문인데 피질 이형성증이 있을 때 정상 뇌조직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런 mTOR 단백질이 정상보다 훨씬 더 많이 증가한 것을 정상 조직하고 피질 이형성증이 있는 조직하고의 mTOR 단백질의 분포가 완전히 다른 게 보이죠. 그래서 정상 뇌전증의 정상 피질, 정상 뇌에 비해서 mTOR 단백질이 아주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질 이형성증을 아주 작은 쥐에다가 쥐의 그 태생기의 쥐에다가 이런 피질 이형성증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이렇게 유전자를 이렇게 주입을 하게 되면 이 유전자가 주입이 된 뇌가 피질 이형성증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피질 이형성증을 갖게 된 mTOR 단백질이 강화된 그런 뇌에서는 아주 굉장히 강한 발작을 하게 되는데, 이 까만색이 발작을 하는 그런 쥐고, 이 하얀색은 이제 발작을 안 하는데, 이건 정상 뇌조직을 갖고 있는 쥐는 발작을 안 하는 데 비해서 이 피질 이형성증이 만들어진 뇌를 갖고 있는 쥐는 아주 심각한, 아주 강력한 발작을 하게 되는데, 이런 발작을 하는 쥐에서 그 mTOR라는 단백질을 억제해주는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이 발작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안 하게 되는 이런 결과를 저희가 네이처지에 보고를 했습니다. 이 mTOR 단백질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 mTOR 단백질이 증가를 하면 결과적으로 대뇌 피질에, 대뇌 뇌의 그 경기를 일으킬 수 있는, 발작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뇌에서 세포들이 많이 증식을 하게 되고, 세포가 증식하면서 세포가 점점 더 많이 증식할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점차로 바뀌게 돼서 피질 이형성증 또는 결절성 경화증 때 발생하는 결절, 이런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세포들이 세포 내에서 세포 내에 전기 신호를 만들어내는 그런 이온 채널이라든지 신경 전달 물질의 그 수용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전기 그 세포들이 전기를 많이 만들고 그런 세포들이 그런 전기를 주변에 활발하게 전달을 하게 되고, 그리고 회로가 많이 생산이 되는데 세포들과 세포들과의 연결을 해주는 그런 회로들이 굉장히 많이 증식이 돼서 결과적으로 이런 mTOR 단백질이 증가된 뇌에서는 전기 신호도 많이 생산하고 그 신호가 굉장히 많이 그 주변으로 퍼지게 되는 그런 형태로 뇌가 변하게 되면서 아주 강력한 전기를 형성을 해서 결과적으로 발작을 일으키는 그런 상태로 뇌가 변하게 됩니다. 이런 mTOR 단백질을 거꾸로 억제를 시키게 되면 이렇게 강력하게 만들어진 회로 같은 것들이 줄어들게 되고, 거꾸로 줄어들게 되고, 이런 이온 채널 같은 것들, 신경세포의 신호를 만드는 신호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그 신경 전달 물질의 수용체가 억제가 돼서 결국 이런 세포들에서 신경 신호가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신경 신호가 전달이 덜 되는 상태로 변하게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발작을 하던 뇌가 발작을 하지 않는 뇌로 바뀌는 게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 mTOR 단백질을 억제하는 그런 약제를 투여를 할 경우에 발작을 계속하던 그 쥐가 발작을 안 하는 상태로 변해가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제 이 결절이라든지 이 피질 이형성증 자체 역시 발작을 하던 부분을, 하던 그런 뇌를, 피질 이형성증을 발작을 하지 않는 뇌로 바꿔가는데 이 mTOR 단백질을 억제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mTOR 단백질을 억제하는 물질들로는 mTOR 단백질을 억제하는 여러 가지 약제들이 현재는 사용이 되고 있지만 약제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비싸기도 하고 100% 효과적이지 않는 이제 그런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약제, 그리고 아직까지 안전성이 완벽하게 확립되어 있는 그런 약제가 아직은 사용하기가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라서 사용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mTOR 단백질을 억제하는 것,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게 케톤식입니다. 그래서 에너지하고 nutrient가 부족한 상태가 되면 결국 이 mTOR라는 단백질이 억제가 돼서 발작을 하는 뇌가 발작을 하지 않는 뇌로 바뀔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식사를 많이 하고 그래서 에너지 과잉 상태가 되면 mTOR 단백질이 증가해서 결국 발작을 하지 않는 뇌가 발작을 하는 뇌로 점차로 바뀌는 그런 변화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살 빼라는 얘기를 진료실에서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이 발작을 일으킬 수 있는 쪽으로 뇌를 변화하게 만드는 이 mTOR 단백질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살도 빼야 되지만 이런 핵심이 탄수화물의 과다 섭취 그리고 열량 과다 섭취, 이 두 가지가 mTOR 단백질을 강화시키고 증가시키고 탄수화물의 제한하고 전체 칼로리 제한, 이런 catabolic한 상태, 이런 상태가 결국 mTOR 단백질을 감소시키고 억제시킴으로써 결과적으로 발작을 하는 뇌를 발작을 하지 않는 뇌로 바꾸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이런 케톤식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탄수화물 제한하고 그 다음에 전체 칼로리 제한, 열량 제한. 그 두 가지가 유지가 되면 이런 뇌에서는 mTOR 단백질이라는 게 줄어들어서 발작을 하는 뇌가 발작을 하지 않는 뇌로 바뀌는 게 가능하고, 그게 완벽하게 억제가 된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발작에서 벗어나는 게 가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케톤 식이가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뇌전증의 치료는 1차적으로 항뇌전증 약제, 약물 치료죠. 약물 치료가 가장 편하고 가장 편하니까 하루에 두 번 약 먹고 또는 한 번 약 먹고 발작을 안 하게 그냥 계속 관리하는 게 가능하다 그러면 약을 먹고 발작을 안 하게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편하고 아이한테 부작용도 없는 상태로 유지가 된다 그러면 뭐 약을 안 먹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발작이 약으로 조절되지 않을 때 그때는 우리가 다른 치료 방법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대마 오일에서 발생한 cannabidiol은 요새 그 레녹스 가스토 증후군 또는 드라베 증후군에서만 사용이 허가가 돼 있고 식이치료, 수술, 그리고 신경 자극 조절 시술로 미주신경 자극술 같은 그런 전기 자극으로 발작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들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약물 난치성, 약물로 치료가 되지 않는 <clears throat> 뇌전증의 빈도를 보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약으로 치료가 되는 경우가 47%, 두 번째 약으로 치료가 되는 경우가 14%, 세 번째, 네 번째 아니면 두 가지 이상의 약으로 조절되는 경우가 3% 정도입니다. 결국 36%의 뇌전증은 약을 아무리 써도 조절되지 않는 그런 종류의 뇌전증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지금은 약이 30가지 종류가 넘지만 과거에 한 1970년대, 80년대는 약이 5가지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5가지 종류의 약을 썼을 때도 약물로 조절되지 않는 뇌전증은 30% 정도였습니다. 근데 약이 30가지가 돼도 이 30% 정도의 뇌전증은 어떤 약을 써도 조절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강한 전기를 뇌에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아무리 약을 때려 부어도 이 뇌전증은 절대로 약으로 완전히 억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약물 난치성인지 아닌지, 물론 이제 처음에는 약물 난치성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약을 쓰죠. 근데 약물 난치성이라고 되도록 빨리 정의를 진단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뇌전증의 일부, 뇌전증이 워낙 좀 심한 그런 종류의 뇌전증은 뇌전증이 진행성 경과를 밟게 되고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인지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점차로 떨어져서 영구적인 인지장애를 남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약물 치료로 어차피 조절되지 않는 뇌전증이라면 약물 치료 이외에 다른 치료 방법을 빨리 적용시켜서 그 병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약물 난치성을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결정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약물 난치성이라고 진단을 하는 경우가 결국 적절하게 사용된 2개 이상의 약제에 의한 조절에 실패했을 경우에 3개, 4개, 5개를 쓰더라도 발작이 조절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뇌전증의 유병기간인데 이거는 소아에서는 영구적인 지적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는 치명적인 요인이 되기 때문에 영구적인 지적 기능 저하가 초래되기 전에 약물 난치성으로 진단을 하고 되도록 빨리 약물 치료보다 훨씬 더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 식이요법이라든지 수술 치료를 할 수 있는 대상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이런 치료로 이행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게 이제 피질 이형성증에 의한 난치성 영아 연축의 관해율을 이제 비교를 해본 그 조사 결과인데, 그 세브란스 병원에서 발표를 했었던 결과고, 피질 이형성증에 의해서 영아 연축이 발생했을 경우에 첫 번째 약이나 두 번째 약으로 완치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약 20% 정도는 됩니다. 그렇지만 치료가 되지 않은 39명, 80%의 환자에서 3가지에서 4가지, 5가지, 6가지, 10가지 정도까지도 약을 썼는데 그렇게 약을 많이 써도 발작이 조절되는 경우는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40명 중에 1명. 나머지는 결국 약을 아무리 써도 이 뇌전증이 치료가 되지 않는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되는 상태고, 그렇게 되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 환자들은 발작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인지기능 장애를 영구적으로 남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자를 식이요법을 해보면 32명 중에 11명, 그러니까 30% 정도의 환자에서 발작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고, 수술할 수 있는 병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33명 중에 22명에서 발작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치료를 조기에 적용을 해서 이 병에서 빨리 벗어나게 해줘야지 아이들이 이 병 때문에 2차적으로 갖게 되는 인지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게 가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식이요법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결국 식이치료나 수술 이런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고, 수술을 할 것인가 식이요법을 할 것인가, 결국 그 두 가지를 결정할 때는 과거에는 이제 식이요법으로 치료가 잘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병소가 있으면 수술을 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그런 보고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케이스에서 보면 굉장히 striking한, 그러니까 좀 좀 아주 굉장히 식이치료로 깜짝 놀랄 만한 성과를 보여줬었던 이제 그런 환자인데, 여기 보면 오른쪽 앞쪽 뇌가 왼쪽 앞쪽 뇌하고 비교해 보면 완전히 다르게 생겨 있죠. 오른쪽 앞쪽 뇌의 그 피질이형성증을 가지고 있고, 이 피질이형성증이 영아연축으로 발생했었던 그런 환자인데, 환자가 발작이 시작한 게 22개월이었는데 22개월까지 완전히 정상적으로 살던 아이인데, 자라던 아이인데 22개월에 이 영아연축이 발생하고 나서 아이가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보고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그런 아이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모든 약 다 썼는데 조절 안 됐고, 근데 케톤 식이를 이제 36개월, 14개월 이후에 이제 식이요법을 했는데, 식이요법하고 나서 3개월 이내, 2개월 이내에 발작이 완전히 멈췄습니다. 하루에 50번에서 100번 정도 하던 발작이 완전히 멈췄고, 이 뇌의 이 안 좋은 조직, 그러니까 피질 이형성증은 그냥 그대로 남아있지만 아이가 발작에서 완전히 벗어났고, 처음에는 발달 수치를 뭐 전혀 체크할 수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나중에 학교 들어갈 때 정상적인 발달을 보이는 그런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뇌파상으로는 처음에 연축파를 가지고 있었던 환자가 식이요법하고 나서는 오른쪽 앞쪽 뇌, 이 부분, 피질 이형성증이 있는 부위에서만 발작파를 이렇게 보이는 정도로 유지가 됐고, 이 환자는 2년 동안 식이요법을 하고 나서 2년 후에 식이요법도 다 끊고 약도 다 끊고 그랬는데도 발작 재발을 하지 않고 학교 들어갈 때까지 아무 문제 없이 정상적으로 자랐었던 그런 환자를 경험을 하고 나서, 이런 피질 이형성증이 있는 환자에서 우리가 식이요법을 하면 얼만큼 좋아질 것인지 그런 것들을 케이스들을 모아서 소아과의 굉장히 유명한 저널 잡지인 Pediatrics라는 소아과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잡지의 이 내용을 저희가 세계 최초로 그것도 발표를 해서 전체 49명의 환자 중에 식이요법을 했을 때 3개월 내에 발작에서 벗어난 애들이 21명이고 45%죠. 이 환자를 2년 동안 계속 식이요법을 유지를 했더니 21명 중에 16명이 2년 동안 계속 발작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됐었고, 그 환자들을 2년 뒤에 식이요법을 중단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16명 중에 10명이 발작 재발이 없었습니다.
식이요법에 반응을 하지 않거나 또는 식이요법을 하다가 중간에 실패해서 다시 재발해서 수술을 한 아이들, 그런 수술을 한 아이들하고 그 효과를 비교를 해보면 식이요법을 2년 동안 유지해서 2년 동안 발작이 없는 상태로 유지된 아이들 21명 중에 10명 정도, 47%가 식이요법을 끊고 나서도 발작을 안 하는 아이들로 남았고, 수술을 했을 때, 이 당시에 수술을 했을 때 발작이 완전히 없어진 경우 역시 약 59% 정도였었기 때문에 수술 치료를 안 하고도 병소가 있지만 수술 치료를 안 하고도 그 병에서 벗어나게 만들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거의 유일한 치료 방법이 식이요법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고, 그 결과 국제적으로 식이요법을 통해서 많은 환자들이 식이요법 자체만으로 발작을 조절하고 수술을 해야 될 그런 병소가 수술하지 않는 병소로 바뀌어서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아이들을 만들어내는 게 가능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케톤 생성 식이요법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이은주 영양사님께서 우리나라의 가장 그 식이요법의 경험이 가장 많고 식이요법의 국제적으로도 인지도가 이미 알려져 있는 그런 이은주 영양사 선생님께서 식이요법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탄수화물 제한, 그리고 전체적인 칼로리 제한. 수술 이외의 방법으로 발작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치료다. 실제 일반 약제의 3개월 발작에서 벗어나는 비율이 뭐 10% 이하라 그러면 식이요법으로 발작에서 벗어나는 경우는 30% 이상의 아주 굉장히 높은 효과를 보이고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어떤 약물 치료보다도 가장 강력한 치료다라는 것을 이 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역사 뭐 이런 문제들은 나중에 말씀을 하고, 이게 1994년도에 다시 식이요법이 활성화되기 시작했는, 사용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 식이요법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아주 많은 기관에서 많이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그런 치료 방법들이 여러 가지 그 논문들에 의해서 효과가 검증이 되고 기전이 검증이 되고 그리고 표준화되고 어떤 경우에 좀 더 효과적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적응증에 대한 연구가 되고 치료를 어떤 경우에 어떻게 프로토콜을 만드는지 이런 것들이 다양화되고 그리고 적응도, 안전성 이런 것들이 많이 향상이 돼서 식이요법은 지금은 굉장히 안전하고도 강력한 항경련 치료, 항발작 치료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전이라든지 이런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시간 관계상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 결과적으로 케톤 식이는 케톤 식이뿐만 아니라 MCT 다이어트 그리고 황제 다이어트라고 알려져 있는 체중 조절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clears throat> 변형된 애킨스 다이어트, 그 다음에 당뇨병을 앓고 있는 아이들이 먹고 있는 low glycemic index, 저당화 지수 식이요법, 그 다음에 전체적인 칼로리 제한 식이치료, 이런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당에 의한 영향을 줄이고 지방 대사를 활성화시켜서 결국 신경세포의 기능을 좋게 만들고 신경세포의 건강을 개선시켜서 결과적으로 발작을 안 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인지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는 중요한 치료 방법으로 이런 많은 연구 결과에 따라서 이런 많은 그 기전들이 작동을 해서 결과적으로 신경세포의 기능이나 신경세포의 그 보존도를 높이는 그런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어서 최근에는 치매라든지 뇌전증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병, 다른 종류의 뇌질환, 만성 뇌질환에 여러 종류의 뇌질환에 같이 이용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런 효과들이 환자들의 뇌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치료 방법으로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케톤 식이를 정상 식사로 하는 그런 사람들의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외국의 그 굉장히 유명한 식당 같은 데서는 그 채식주의자 메뉴, 뭐 고기 메뉴 이런 거와 동등한 위치로 케톤 식이 메뉴가 거의 대부분 소개가 되고 있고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톤 식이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뇌전증 치료 방법이기도 하고 결국 약물 치료가 되지 않는 그런 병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비수술적인 치료로 이 병에서 벗어나게 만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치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 강의는 오늘 여기서 끝내고 작년에도 동일한 강의를 했기 때문에 혹시 좀 더 여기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작년도 뇌전증협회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작년도에 강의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 이은주 영양사 선생님께 다음 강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